지금 PPT 좀 띄워봐 주시죠. 문재인 정부 출범 이제 며칠 후면은 6개월입니다. 6개월 동안 과연 국민들의 머릿속에 국민들께 무엇으로 각인이 되었나 보니까 한 세 가지 정도인 것 같습니다. 아메리카노, 반려견과 산책, 그리고 치맥입니다. 세 가지 모두가 국민들께 이전과는 다른 정부의 모습을 보이겠다, 소통하겠다, 탈권위하겠다, 탈권위주의 하겠다, 이런 것들을 염두에 둔 행보라고 보이지만 지금 현재 오늘 이 운영위 국감장에서도 볼 수 있듯이 민정수석은 출석하지 않았고, 그리고 저 매 순간마다 중요한 현안들에 대해서 정부가 제대로 보인 입장이란 것이 없습니다. 다음입니다. 정말 국민들이 궁금해하는 것은 앞장에서 본 것과 같은 보여주기식 쇼가 아닙니다. 안보, 경제, 그리고 새로운 정부를 이끌어갈 사람들의 면면입니다. 안보를 한번 보십시오. 출범 4일 만에 북한 미사일 도발이 있었고 핵실험도 한 차례 더 했습니다. 미사일 발사 횟수는 10회입니다. 그런 정부가 사드는 오락가락 말바꾸기를 하더니 이제는 자신들의 지지층을 의식해가지고 임시자 붙여서 간신히 했습니다. 경제는 말할 것도 없습니다. 이 정부 들어서 오죽하면 시장이라는 말이 실종됐다는 얘기가 나옵니다. 국회 예산정책처 분석에 따르면 국가 채무가 문재인 정부 수준으로 가면 2018년에는 744조, 문재인 정부가 포문을 연 이런 각종 퍼주기, 포퓰리즘으로 가면 2060조에는 3,999조로 국가 채무가 증가할 거다라는 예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나마 세계 경제 위기를 관통하면서 우리나라를 지탱해준 유일한 힘이었던 재정 건전성이 무너지게 된다는 뜻입니다. 인사는 말할 것도 없습니다. 안경환, 김이수, 이유정, 조대엽, 박성진 이 사람들의 낙마 사유를 차마 입에 올리기도 부끄러울 정도입니다. 자체 세운 기준은 물론이고 비상식적인 범죄 혐의에다가 말로 다 할 수가 없습니다. 홍종학 후보자 같은 경우에는 이 모든 인사 참사에 이거는 완결판입니다. 지금 이런 상황들입니다. 이런데 이 정부의 모습은 도대체 무엇을 보여주고자 하는 것인지 알 수가 없습니다. 청와대 내부는 더 심각합니다. 다음입니다. 주사파 전대협이 장악한 청와대, 과연 그 청와대의 면면과 실력 답습니다. 임종석 비서실장님을 비롯해서 신동호, 백원우, 유행열, 한병도, 이런 분들이 생각이 바뀌어서 간혹 한두 분 들어갈 수 있다고 칩시다. 그렇게 할 수도 있다고 많이 양보해서 그럴 수 있다고 쳐도 청와대 구성이 전반적으로 저렇게 한 축으로 다 기울어져 있으면서 오늘 이 자리에서 말끝마다 트럼프 방안의 중요성 때문에 이런 말씀을 운운하시는 것이 저는 얼마나 이율배반적인가 싶습니다.
의원님, 의원님,
전대협의 말씀 들으시고 하십시오. 전대협의 전문과 네, 다 들으신 다음에 하십시오.
답변 시간을 주시는 겁니까?
전대협의 강령과 회칙을 보면 전대협 강령 전문에는 미국을 반대하고 모든 외세에 부당한 등등 해서 반미, 회칙에는 민족과 민중에 근거한 진보적 민주주의 구현을 밝히고 있습니다. 지금 청와대에 들어가 있는 전대협의 많은 인사들이 이런 사고에서 벗어났다는 어떠한 증거도 없습니다. 이런 사람들이 트럼프 방안에 대해서 얘기를 한다? 과연 트럼프 방안에 맞춰서 반미 운동하겠다, 시위하겠다라고 하는 분들의 생각과 무엇이 다른지 알 수가 없습니다. 더더군다나 지금 그 전대협에서 얘기한 이 진보적 민주주의는 헌법재판소에서 통진당 판결, 통진당 해산 판결의 주요 이유였습니다. 이것이 북한식의 사회주의를 추종하는 것이다. 이런 것에 대해서 전혀 입장 정리도 안 되신 분들이 청와대 내에서 일을 하시니까 인사참사 발생하고 커피 들고 치맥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닌데 그런 거 하느라고 지금 정작 중요한 안보, 경제 하나도 못 챙기는 겁니다. 사회부총리는 더 심각합니다. 이분은 온통 반대한민국적인 주의와 주장으로 점철될 길을 걸었고 국회에서 그렇게 많은 부적격 사유를 제시했음에도 불구하고 인사 강행됐습니다. 이런 분이 교육부총리로 교육을 틀어쥐고 있습니다. 이것에 대해서도 청와대는 아무런 입장과 국민들에 대한 최소한의 설득 노력도 하고 있지 않습니다. 다음입니다. 넘어가 주십시오. 다음입니다. 자, 문정인 대통령 외교안보 특보 이분 발언도 지금 제가 말씀드린 전대협 방식의 사고방식과 전혀 다르지 않습니다. 김상곤 부총리 외교안보 특보 저 발언 내용들이 지금 저게 북한의 대변인이지 이게 지금 우리나라 안보 초유의 안보 상황에 대통령을 보좌하는 특별 보좌역의 입에서 나올 수 있는 얘기입니까? 북 핵보유국 동결전제 한미훈련 중단, 정전협정을 평화협정으로 전환해야 된다. 사드가 해결되지 않으면 한미동맹 깨진다는 인식이 있는데 그렇다면 무슨 그게 동맹이냐. 남북 대화하는데 북미 대화 조건과 맞출 필요는 없다. 보좌 받을 예의 지키십시오. 예의 지키십시오. 이런 사람 보좌를 받으려고 하는 것입니까? 이런 식의 보좌를 받으시려고 뽑아놓은 거 아닙니까?
얘기하는데.
자, 질의가 진행되지 않습니다.
잠깐만 중단해 주십시오. 의원님들 질의 중이기 때문에 일단은 좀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문제투성이에 청와대에서 정책을 위반하고 그것을 각 부처에 하달을 하면서 하니까 지금 이 정부에 대해서 불신이 싹 트는 겁니다.
예, 계속 하겠습니다.
특히나 이 정부의 대북관과 대미관에 대해서는 전혀 신뢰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심지어 정의용 안보실장님, 도대체 문정인 특보의 이런 발언에 송영무 장관은 왜 문제신 겁니까?
답변은
네? 자, 답변해 보십시오. 저 실장님부터 답변해 주세요.
저부터 답변 드릴까요? 아니, 비서실장님부터.
의원님 말씀 매우 유감입니다. 제가 5공화국, 6공화국 때
자, 질의에 대한 답변 시간이기 때문에 답변만 듣겠습니다.
저는 전희경 의원님 말씀에 매우 모욕감을 느끼고 아주 강력한 유감의 뜻을 표합니다.
예.
5공화국, 6공화국 때 정치 군인들이 광주를 짓밟고 민주주의를 유린하고 할 때 제가 의원님께서 어떻게 사셨는지 살펴보지는 않았습니다. 그러나 지금 의원님께서 거론하신 대부분의 그 사람들이
아니, 일단은 제 답변 잠깐만요.
인생을 걸고 삶을 걸고 민주주의를 위해서 노력했습니다. 의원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실 정도로 부끄럽게 살지 않았습니다.
저 의원님들 잠깐만요. 양쪽 의원님들. 자, 지금은 답변을 듣는 시간이고요. 답변을 듣고 나서 필요하면 의사진행 발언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잠깐만요. 잠깐만. 자, 지금은
그게 질입니까?
아니
의원님, 그게 질입니까? 그럼? 매우 유감입니다.
잠깐만요.
국민의 대표답지 않게 질의하니까 그렇죠. 국민의 대표답지 않게 질의하니까 답변 드리는 겁니다. 무슨 말씀들을 그렇게 하시는 겁니까? 충분히 국회를 존중하고 저도 최선을 다해서 인내하고 답변해 왔습니다.
자, 김선동 간사님 잠깐만 앉으세요.
무슨 말씀을 그렇게 하십니까?
잠깐만 앉으세요. 일단 앉으세요. 앉으세요. 자, 의원님들 잠깐만. 자, 의원님들 잠깐만요. 잠깐만요. 의원님들, 잠시만요. 자, 예. 잠깐만요. 우선 이렇게 하겠습니다. 우선은 질의와 답변 시간이 있기 때문에 답변을 짧게 하시고 의사진행 발언을 드릴 테니까요. 일단 답변을 마저 짧게 두 분께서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더
지금 PPT 좀 띄워봐 주시죠. 문재인 정부 출범 이제 며칠 후면은 6개월입니다. 6개월 동안 과연 국민들의 머릿속에 국민들께 무엇으로 각인이 되었나 보니까 한 세 가지 정도인 것 같습니다. 아메리카노, 반려견과 산책, 그리고 치맥입니다. 세 가지 모두가 국민들께 이전과는 다른 정부의 모습을 보이겠다, 소통하겠다, 탈권위하겠다, 탈권위주의 하겠다, 이런 것들을 염두에 둔 행보라고 보이지만 지금 현재 오늘 이 운영위 국감장에서도 볼 수 있듯이 민정수석은 출석하지 않았고, 그리고 저 매 순간마다 중요한 현안들에 대해서 정부가 제대로 보인 입장이란 것이 없습니다. 다음입니다. 정말 국민들이 궁금해하는 것은 앞장에서 본 것과 같은 보여주기식 쇼가 아닙니다. 안보, 경제, 그리고 새로운 정부를 이끌어갈 사람들의 면면입니다. 안보를 한번 보십시오. 출범 4일 만에 북한 미사일 도발이 있었고 핵실험도 한 차례 더 했습니다. 미사일 발사 횟수는 10회입니다. 그런 정부가 사드는 오락가락 말바꾸기를 하더니 이제는 자신들의 지지층을 의식해가지고 임시자 붙여서 간신히 했습니다. 경제는 말할 것도 없습니다. 이 정부 들어서 오죽하면 시장이라는 말이 실종됐다는 얘기가 해결되지 않으면 한미동맹 깨진다는 인식이 있는데 그렇다면 무슨 그게 동맹이냐. 어? 남북 대화하는데 북미 대화 조건과 맞출 필요는 없다. 보좌 받을 예의 지키십시오. 예의 지키십시오. 이런 사람 보좌를 받으려고 하는 것입니까? 이런 식의 보좌를 받으시려고 뽑아놓은 거 아닙니까? 자, 질의가 진행되지 않습니다.
잠깐만 중단해 주십시오. 의원님들 질의 중이기 때문에 일단은 좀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문제투성이에 청와대에서 정책을 위반하고 그것을 각 부처에 하달을 하면서 하니까 지금 이 정부에 대해서 불신이 싹 트는 겁니다.
예, 계속 하겠습니다.
특히나 이 정부의 대북관과 대미관에 대해서는 전혀 신뢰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심지어 정의용 안보실장님, 도대체 문정인 특보의 이런 발언에 송영무 장관은 왜 보내신 겁니까?
답변은.
네? 자, 답변해 보십시오. 저 실장님부터 답변해 주세요.
저부터 답변 드릴까요? 아니, 비서실장님부터.
의원님 말씀에 매우 유감입니다.
유감이라니요?
제가
주의를 추종하는 것이다. 이런 것에 대해서 전혀 입장 정리도 안 되신 분들이 청와대 내에서 일을 하시니까 인사참사 발생하고 커피 들고 치맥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닌데 그런 거 하느라고 지금 정작 중요한 안보, 경제 하나도 못 챙기는 겁니다. 사회부총리는 더 심각합니다. 이분은 온통 반대한민국적인 주의와 주장으로 점철될 길을 걸었고 국회에서 그렇게 많은 부적격 사유를 제시했음에도 불구하고 인사 강행됐습니다. 이런 분이 교육부총리로 교육을 틀어쥐고 있습니다. 이것에 대해서도 청와대는 아무런 입장과 국민들에 대한 최소한의 설득 노력도 하고 있지 않습니다. 다음입니다. 넘어가 주십시오. 다음입니다. 자, 문정인 대통령 외교안보 특보 이분 발언도 지금 제가 말씀드린 전대협 방식의 사고방식과 전혀 다르지 않습니다. 김상곤 부총리 외교안보 특보 저 발언 내용들이 지금 저게 북한의 대변인이지 이게 지금 우리나라 안보 초유의 안보 상황에 대통령을 보좌하는 특별 보좌역의 입에서 나올 수 있는 얘기입니까? 북 핵보유국 동결전제 한미훈련 중단, 정전협정을 평화협정으로 전환해야 된다. 사드 많이 양보해서 그럴 수 있다고 쳐도 청와대 구성이 전반적으로 저렇게 한 축으로 다 기울어져 있으면서 오늘 이 자리에서 말끝마다 트럼프 방안의 중요성 때문에 이런 말씀을 운운하시는 것이 저는 얼마나 이율배반적인가 싶습니다.
의원님, 의원님,
전대협의 말씀 들으시고 하십시오. 전대협의 전문과 네, 다 들으신 다음에 하십시오.
답변 시간을 주시는 겁니까?
전대협의 강령과 회칙을 보면 전대협 강령 전문에는 미국을 반대하고 모든 외세에 부당한 등등 해서 반미, 회칙에는 민족과 민중에 근거한 진보적 민주주의 구현을 밝히고 있습니다. 지금 청와대에 들어가 있는 전대협의 많은 인사들이 이런 사고에서 벗어났다는 어떠한 증거도 없습니다. 이런 사람들이 트럼프 방안에 대해서 얘기를 한다? 과연 트럼프 방안에 맞춰서 반미 운동하겠다, 시위하겠다라고 하는 분들의 생각과 무엇이 다른지 알 수가 없습니다. 더더군다나 지금 그 전대협에서 얘기한 이 진보적 민주주의는 헌법재판소에서 통진당 판결, 통진당 해산 판결의 주요 이유였습니다. 이것이 북한식의 사회 얘기가 나옵니다. 국회 예산정책처 분석에 따르면 국가 채무가 문재인 정부 수준으로 가면 2018년에는 744조, 문재인 정부가 포문을 연 이런 각종 퍼주기, 포퓰리즘으로 가면 2060조에는 3,999조로 국가 채무가 증가할 거다라는 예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나마 세계 경제 위기를 관통하면서 우리나라를 지탱해준 유일한 힘이었던 재정 건전성이 무너지게 된다는 뜻입니다. 인사는 말할 것도 없습니다. 안경환, 김이수, 이유정, 조대엽, 박성진 이 사람들의 낙마 사유를 차마 입에 올리기도 부끄러울 정도입니다. 자체 세운 기준은 물론이고 비상식적인 범죄 혐의에다가 말로 다 할 수가 없습니다. 홍종학 후보자 같은 경우에는 이 모든 인사 참사에 이거는 완결판입니다. 지금 이런 상황들입니다. 이런데 이 정부의 모습은 도대체 무엇을 보여주고자 하는 것인지 알 수가 없습니다. 청와대 내부는 더 심각합니다. 다음입니다. 주사파 전대협이 장악한 청와대, 과연 그 청와대의 면면과 실력 같습니다. 임종석 비서실장님을 비롯해서 신동호, 백원우, 유행열, 한병도 이런 분들이 생각이 바뀌어서 간혹 한두 분 들어갈 수 있다고 칩시다. 그렇게 할 수도 있다고.